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요나서 삼 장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 요나에게 임하였습니다. 요나는 지금 물고기 뱃속에도 들어갔다 나오고 뭐 삼 일 동안 살아있었잖아요. 그것도 대단하고, 물고기 뱃속에도 들어갔다 나오고 또 구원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다는 것도 그 몸으로 직접 경험을 했기 때문에 네 이제 엄청난 것을 경험했으니까 내가 너에게 더 큰 것을 맡기리라, 더 큰 것을 너에게 어, 말하게 하리라. 그게 아니라 처음에 내가 너에게 시켰던 거 그거 해라 이거죠. <laughs> 그거 순종해라. 일어나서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너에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어, 어, 니느웨로 갔습니다. 하나님이 말하신 대로 그것을 순종하는 게 가장 큰 거지, 뭐 우리 기준에 이거는 더 의미 있다, 이게 더 가치 있다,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순종하는 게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으면 생명과 복을 선택하는 거였는데, 선악과 먹지 말아라, 근데 먹으면은 정녕 죽으리라. 근데 하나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에 저주와 뭐 사망 그런 것을 선택한 게 된 거죠. 그 모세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거 너네 하나님 말씀 순종해라 그러면은 생명과 복을 선택하는 거고, 아니면은 저주와 사망을 선택하는 거다. 여호수아도 그런 식으로 말했고, 계속 그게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을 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고 그게 생명이지, 그것을 떠나는 것은 안 되는 겁니다. 이, 이제는 요나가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갔어요. 니느웨는 극히 큰 성읍이므로 삼 일 길이다. 이 삼 일 길이라는 것을 두 가지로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니느웨가 너무 커서 걸어다니는데 삼 일이 걸렸다, 그렇게 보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렇게 큰 성읍이 있을 리가 없다, 이때 당시에. 그래서 요나가 그냥 삼 일 동안 걸어 다니다가 마지막 날 그냥 하루만 외쳐서 너네 무너지리라 그렇게 말한 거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크기가 삼 일이라고도 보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냥 돌아다닌 것, 전도자의 삼 일 길이라고도 그렇게 보기도 하는데, 어쨌든 큰 성읍이에요. 그 성읍에 들어가서 이제 하루를 외치는 거죠. 어, 가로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으니, 니느웨 백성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무론대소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 거예요. 하나님을 믿었다는 게 진짜 이게 대단한 거죠. 하나님이 그 마음을 움직이신 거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요나가 했던 이 선포를 그대로 믿어버리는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거다라고 말하면 막 가두기도 하고 옥에 가두고 막 때리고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예수님께서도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너희에게 많은 선지자를 보냈는데 근데 그들을 다 때리고 나중에 아들을 보냈는데도 그를 죽였다. 그것을 비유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도 하잖아요. 근데 니느웨 사람들은 굉장히 악한 줄 알았는데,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자마자 바로 회개를 했던 겁니다. 그 소문이 니느웨 왕에게도 들렸어요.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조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았습니다. 왕이 그 대신으로 더불어 조서를 내리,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가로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도 아무것도 입에 그 대지 말아라, 먹지 말아라.
물도 마시지 말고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굵은 베를 입을 것이고 힘써 여호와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다. 하나님이 혹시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로 멸망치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이 니느웨는 그냥 지역신이라고 보지 않고 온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절대적인 주권자라고 이미 믿고 있는 거예요. 이게 참 대단한 겁니다. 어쨌든 어, 하나님이 그들의 행한 것, 곧 악한 길에서 떠난 것, 돌이킨 것, 그런 것을 이제 보시고 뜻을 돌이켜서 그들에게 내리라 하신 말씀, 하신 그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였습니다. 이것을 요나가 굉장히 싫어해요. <laughs> 그래서 내가 안 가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럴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 이런 재앙 돌이, 재앙을 내리시지 않는 하나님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죽겠다고 하는데, 근데 초막을 짓고 이게 지켜보고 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볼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